자, 안녕하십니까. 동물의정원입니다. 지금 수컷 우리 늑대 거북이가 고추를 내놓고 있길래 한번 찍어봅니다. 자, 얘가 이십 년을 모솔로 지냈더니 아, 요런 현상이 벌어지네요. 자, 자, 해바라기처럼 생겼습니다. 아, 해바라기 아니라 돼지 코처럼 생겼네요. 자, 사람이고 동물이고 때가 되면 짝을 지어야 되는 게 자연의 섭리죠. 자, 사이즈가 맞는 암컷을 구해서 넣어주는 게 참된 사육자로서의 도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신부 구합니다.